제가 저번에 참깨로 새싹 어, 키워가지고 영상 올렸는데요. 들깨도 가능한가요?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들깨를 해보았는데요. 들깨는 참깨보다 더 풍성하게 자라고 더 잘 되었답니다. 뒤쪽에 제가 들깨 효능하고요. 또 들깨 새싹 키워가지고 다이어트 요리까지 준비해 두었으니까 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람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 그래도 많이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정말 고맙습니다. 자, 이거 행주 타월이고요. 요 위에 까는 거는, 음, 깔망이에요. 화분 밑에 까는 깔망. 요 인터넷에 큰 거 팔더라고요. 가격은 싼데 집에 뭐 할 만한 거 있으면은 그 대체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김밥 발도 괜찮고요. 음, 요 새싹 키우면은 계속 물을 분무기로 푹푹푹푹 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더라고요. 하루만 안 줘도 얘들, 얘네들이 훅 말라가지고 막 바-, 입김 훅 불면은 날아갈 것처럼 그렇게 바싹 말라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은 조금, 음, 번거로운 일이 없이 편하게 키울 수 있을 거예요. 어, 제가 자꾸 화분을 들었다 놨다고 컴퓨터를 많이 해가지고 <laughs> 팔, 팔꿈치가 아파가지고 <laughs> 아대를 했어요. <laughs> 누구는 골프 치고 아프다더만 씨, 나는 씨, <laughs> 욕 나올라 한다, 그죠? <laughs> 세상 참 불공평하다? 이래야 되나? 아니죠. 저는 구독자님들이 너무너무 많이 들어오시고 사랑해 주시고 책도 책도 많이 구입을 해주셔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그, 골프 안 쳐도 괜찮아요. <laughs> 에이, 참. 그래도 전부 다 막 골프 치러 간다고 하니까 저도 한번 쳐보기, 쳐보고 싶기는 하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들도 그런가요? 이렇게 겹치게 깔지 말고요. 한 개 한 개 따로따로 해주세요. 얘네들도 통풍이 잘 되어야 되더라고요. 우리 화초 키울 때 식물도 화-, 통풍이 잘 되어야 되잖아요. 요 새싹들도 통풍이 잘 되도록 겹치지 않게 하셔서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은박지 재활용합니다. 알뜰한 당신이죠? 은박지 아니더라도 비닐봉지 씌워 놓으셔도 됩니다. 내 맘대로 하면 됩니다. 내 맘대로. <laughs> 새싹은 날 때 좀 어둡게 해주어야 돼요. 우리 애기 놓을 때도 뱃속에서 어두운 곳에 애기가 이렇게 웅크리고 있잖아요. 새싹도 이렇게 하셔서 온도를 한 십팔 도 위, 위쪽으로 조금 두시면은 좋아요. 너무 추우면은 새싹이 발아가 잘 안 되더라고요.
한번 볼까요? 이틀 지났어요. 음, 앞다리가 쑥 올챙이 같이 나왔죠? 너무너무 예뻐요. 요 씨앗들이 죽지 않으려고 온 힘을 다해서 모든 영양소를 내뿜어서 싹을 틔운다고 해요. 그래서 다 자란 것보다 더 많은 영양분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작은 양이라도 비타민, 미네랄, 필수 아미노산, 각종 효소들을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어요. 그뿐만이 아니고 칼슘도 섭취할 수 있고요. 뭐 각종 다양하게 영양분이 굉장히 많고 또 농약도 치지 않고 하니까 무기농이죠. 그리고 아, 요거는 일주일 후입니다. 일주일 후에 엄청 잘 자랐죠. 새싹 채소는요, 이제 새싹을 틔우고 난 이후에 일주일 안에 이렇게 뽑아서 드시는 게 좋다고 해요. 그리고 길이는 오 센티미터를 넘지 않는 게 어린 것이 좋다고 합니다. 누렇게 변한 것은 조금 떼어내고 드시는 게 좋고요. 자, 지금부터 한번 수확을 해볼까요? 너무 예쁘죠? <laughs> 이 뿌리 까만 거는 들깨에서 물이 빠지더라고요. 까맣게. 그래서 이렇게 까매요. 물은 밑에 조금 말라 있으면 주면 되는데요. 다 클 때까지 거의 마르진 않는데 혹시나 또 온도에 따라서 집안 환경에 따라서 마를 수가 있으니까 보시고 물이 마르면 추가해 주시면 되고, 또 가끔 가다 한 번씩 분무기로 분무해 주시면 됩니다. 음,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오, 드시고 사용하고 남은 새싹 채소는 비닐팩에 담아서 냉장 보관하시면 되고요. 이때 익김을 후 불어 넣어 가지고 팽팽하게 묶으면은 새싹 채소가 눌려서 짓무르는 걸 방지함과 동시에 익김에 포함된 이산화탄소가 채소의 변질을 조금 더 늦춰준다고 해요. 꿀팁입니다. 꿀팁. 그리고요, 들깨 효능을 말씀드릴게요. 들깨 새싹. 아, 향이 아주 좋죠. 들깨는 약간의 쓴맛이 나는 것도 특징이 있고요. 비타민 E와 F가 혈관의 노화 방지, 동맥경화 예방, 피부와 머리카락의 윤기를 촤라라라 준다고 해요. 또한 시력을 회복시켜주고요. 탈모도 억제해주고요. 통풍 예방 등에 도움이 되며 여름철 체력 회복 및 산후 회복에도 아주 좋다고 해요. 와우, 완전 대박 효능인데요. 세상에 내가 좋아하는 효능은 다 들어있네요. 그쵸? 사람이 아프면 무슨 어디 아프고 무슨 이제 무슨 어디가 아프면 어떤 증상이 나타난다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면 밑에 아직 물이 조금 남아 있어요.
전부 다 내 정상 같아요. 전부 다. 또 실연당하고 노래방 가서 노래하면 전부 다 내 이야기 같고 <laughs> 나를 위해서 쓴 가사 같지 않던가요? <laughs> 효능 말하면 전부 다 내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도 그렇죠? <laughs> 어, 내가 먹어야 되네? 어, 이건 꼭 먹어야 해. <laughs> 아, 시끄러. <laughs> 오늘 또 지키 샀네. <laughs> 지랄하고. <laughs> 지키지 마라 하게 계속 지키고 지랄이다. 그죠? 아유, 너무 이뻤어. 오늘 효능 말하고 이것저것 말한다고 노래할 시간이 없었어요. <laughs> 그래도 노래 안 하는 게 어디예요, 그쵸? 천만 다행이다 싶죠? <laughs> 잠시 감상하세요. 뒤쪽에 제가 다이어트 요리 하는 것도 아주 멋떨어지게 보여드릴게요. 멋떨어지게 노래는 못해도 제가 요런 거는 멋떨어지게 보여드릴 수 있어요. 흥! <laughs> 뭉치 어머님 칫! 하더만 광고가 왜 이렇게 길게 나와요? 흥! 칫! 뻥! <laughs> 자, 이제 음, 양배추, 방울토마토. 제가 콜레스테롤이 높다고 했는데요. 집에서 이런 걸 자꾸 먹어서 그런지 콜레스테롤이, 어, 이 콜레스테롤을 보고는 뭐라 그러지? 이 킬로그램라 그러나? <laughs> 하여튼 만약에 팔십이라면 칠십팔 이렇게 내려갔더라고요. 엄청나게 좋은 일이죠. <laughs> 나이 드니까 콜레스테롤도 안 내려가고 살도 잘 안 빠지더라고요. 아, 정말 이 세상에 제일 힘든 게 살 빼는 거예요. 가슴살도 사놓고 살 빠진다는 건 다 사놨는데 의사 선생님이 오 킬로그램 빼라 했는데 오 킬로그램 못 빼서 병원 못 가고 있습니다. <laughs> 오 킬로그램 빼면 뭐 걸어가지도 못하지 싶은데 제가 지금 육십 킬로그램 나가거든요. 그럼 오십오 킬로그램 나가면 키가 백육십삼, 어? 이런 거 말하면 안 되는데 벌써 말해뿐 노약한다. 할 수 없지. <laughs> 오십오 킬로그램 나가면 다리가 허블허블 걸어서 걸어가지도 못할 것 같은데 하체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쵸? 음, 비밀을 다 폭살하고 그래도 열심히 찢어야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그리웠던 삼십 년 세월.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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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이 뭐야 제발 날 내버려 두지 마. 살 빠질 것 같아. 보기만 해도 살 빠질 것 같아요. 무설탕 요플레 뿌려줍니다.
음식하면서 자꾸 찌기 사고 입 음식이 침 다 튀겠네 이러시던데. <laughs> 무슨 코로나서, 코로나라서 마스크를 껴야 되는데 저 혼자 있어서 마스크 안 끼고 그냥 제 침 튀기면 제가 먹습니다. <laughs> 이해를 좀 해주세요. 구독자님들 이러시겠다. 요런 거 집에 다 한 봉지씩 있죠? 이렇게 뿌리시면 밥만 한 공기 퍽 부으면 최고의 밥상인데 <laughs> 또 탄수화물 많이 먹으면 또 안 된다고 해서 요 추가로 하시면 고구마 정도 드시면 하나 더 넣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고구마 반 개. 자, 지금부터 시식을 한번 해볼게요. 어, 저는 짜게 먹는 걸 좋아하지 않았어요. 따로 간은 하지 않아요. 닭가슴살에 간이 되어 있어요. 간이 되어 있고 각각 요 채소마다 각각 한 개씩 먹어보면 간이 다 되어 있어요. 그 본연의 채소 맛을 느끼면 더 맛있어요. 양념을 뿌려버리면 양념 맛밖에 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살찌는 데는 짠 게 붙는다고 해서 잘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병원에서. 주의하세요, 여러분. 도전! 살 빼기. 마릴린 먼로가 돌아가실 때 남긴 한마디. 저는 평생을 배고프면서 살아왔습니다. 다이어트 때문에. <laughs> 저는 평생을 배고픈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laughs> 이래가지고 무슨 살 빼겠다고. 웃기네, 웃기는 소리 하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음, 감사드립니다. 예, 뒤, 뒤에까지 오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복 받으실 겁니다. <laughs> 이왕 오신 거 구독, 좋아요, 전체 알람 해주시고 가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안 하고 가시면 <laughs> 바이 굿바이. 끝까지 지키네.